아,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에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계속해서 또 오늘 아, 기쁘고 참 축복된 요한계시록 말씀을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벌써 한 열네 번째 시간이 됐군요. 아, 우리 여러분에게 잠깐 아, 상기시켜드리면은 사도 요한이 이천 년 전에 이미 아, 휴거될 성도들의 모습처럼 하늘로 올라가서 아, 본 것을 지금 살고 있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서 아, 쓰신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절대로 요한계시록은 무섭거나 어려운 말씀이 아닙니다. 결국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축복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앞으로 이 땅에 임할 환난 이전에 다 휴거돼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질 성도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십자가를 지고 고통을 받으며 사탄에게 때로는 고통을 당하는 영적 전쟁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오심을 원치 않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무서운 말씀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 장부터는 이제 환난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 남을 자가, 살아남을 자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축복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면서 오늘도 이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사 장 육 절, 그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 있는 그 네 생물에 관한 말씀입니다. 약간 우리 눈에는 좀 생소하고 우리 귀에도 생소하게 들을지 몰라도 실질적으로 있는 존재들인 것을 알고 우선 먼저 사 장 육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그 보좌 가운데와 그 보좌 주위에는 앞뒤로 눈이 가득한 네 짐승이 있더라. 다시 나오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있다. 수정과 같다. 이 수정과 같다는 것은 참 찬란하게 빛나면서 투명하다는 얘기겠죠. 아, 우리, 아, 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듯이 아, 이 하늘의 깊은 곳에 위에 올라가게 되면은 물이 얼어있다고 그랬습니다. 얼어있다고 욥기를 통해서 봤습니다. 우리가 또 시편을 통해서 봤습니다. 아, 창세기 일 장 이 절에도 깊음의 표면 위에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도 요한은 이 그것을 뚫고 하늘 보좌에 올라가 있는 것입니다. 그 장소는 세상의 어떤 천문학자도 허블 망원경으로 아무리 봐도 아, 이것은 볼 수 없습니다. 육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덮개가 있기 때문에 아, 이 신화, 아, 천문학자들은 우주 공간까지는 아, 신비로운 환경을 볼 수 있지만은 하늘의 보좌는 그래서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욥이 아, 단단하고 부어 만든 유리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그 기억나십니까? 사도 바울이 아, 고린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할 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했죠. 지금은 유리를 통하여 희미하게 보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 볼 것이요. 여기 사도 요한은 이제 가가지고 얼굴과 얼굴을 마주 봅니다, 지금. 그러나 우리는 아직까지도 희미하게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사도 바울도 그곳에 분명히 유리바다가 있다, 희미한 유리가 가려있다는 것을 여기에 암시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후서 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다른 사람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얘기했죠. 누군가 셋째 하늘에 갔다 온 사람이 있다. 그런데 그 셋째 하늘이 바로 낙원이라고 그랬습니다. 낙원으로 이끌로 올라갔다. 셋째 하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낙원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있었던 일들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러나 요한계시록을 쓰신 사도 요한에게는 허락되었기 때문에 이 계시록, 결국 묵시가 아닌 계시, 모든 것을 이렇게 다 드러내가지고 이제 비밀 없이 다 보여줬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계시록이 그렇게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가보지 않았을지라도 가보신 분이 지금 적나라하게 본 것을 증거하는 것이요, 하나님 말씀 안에는 총천연색이 그림 같은 그 광경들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만 알 수가 있습니다. 내추럴 맨, 자연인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연인이라는 것은 어, 모태에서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가운데 태어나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그 예수의 피로 씻김받고 구속함을 받아서 모든 죄를 용서받은 사람은 죽은 영이 살아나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에게 이른 모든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영적으로 기록됐기 때문에 육신적인 사람은 아무리 박사학위를 가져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낯 놓고 기역자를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 말씀을 보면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좀 우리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생물입니다. 아, 그런데 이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모습이 다 다르죠. 그런데 이 보좌는 투명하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한꺼번에 아, 가리지 않고 다 네 생물을 볼 수 있다고 사도, 바, 사도 요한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생물은 에스겔서 일 장과 십 장에 보게 되면은 그룹이라고 나옵니다. 결국 날개가 달렸죠? 날개가 양쪽에 두 개씩 네 날개가 달린 것을 바로 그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육 장에 나타난 이사야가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죠. 하나님의 그 옷자락을 봤습니다. 그럴 때 나타난 존재들은 바로 스랍이라고 그랬고 양쪽에 날개가 세 개씩 있고 바로 스랍이다. 그래서 이사야가 하나님을 보고 나는 죽게 되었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이젠 죽을 거라고 생각했을 때 스랍 중 하나가 날라와 가지고 그 화제에 있는 핀 숯을 가지고 이사야의 입에 댔을 때 그 부정한 걸 다 제외했습니다. 그럴 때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주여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그가 주님 앞에 헌신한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그때 나타난 스랍입니다. 스랍과 그룹은 천사가 아닙니다. 스랍은 스랍이고 그룹은 그룹입니다. 보통 그룹 천사 그러시는데 아닙니다. 스랍은 스랍, 그룹은 그룹이고 천사는 천사인데 천사는 날개가 없습니다. 천사는 항상 남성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십팔 장에 보게 되면은 세 사람이 나타났죠. 아브라함에게 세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소돔성을 멸망하러 가는 두 천사와 주님이 나타났습니다. 세 남자로 나타나, three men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도 사람으로 오신 것처럼 천사들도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스랍과 그룹은 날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천주교에서 그림을 잘못 그려놔가지고 사람들을 오도하고 있습니다. 아기 천사를 그려가지고 아기들에게 날개를 달아놨는데 그런 천사는 없습니다. 이거는 마태복음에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들의 천사들이 주 앞에 매일 뵙는다. 그 아이들을 대표하는 천사들이 뵙는다는 뜻이지 아이들이 날개 달린 천사가 아니라는 얘기, 그 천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을 바로 보고 바로 깨달아야 될 줄 압니다. 그런데 여기에 에스겔 일 장과 사 절에 보면은 우리가 여기에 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중요한 사항이 들어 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사 절을 보게 되면은 여기에 덮는 그룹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 덮는 그룹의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아, 보겠습니다. 네 상품이 풍부함으로 그들이 폭력으로 네 가운데를 채워서 아, 네가 죄를 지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리라. 오 덮는 그룹아, 내가 불의 돌들 가운데로부터 너를 멸하리라. 덮는 그룹아, 내가 너를 멸할 것이다. 불의 돌이라는 거는 뭔가 하면은 이 하늘의 별들이 불이 타지 않습니까? 물론 불이 없는 게 있지만, 빛나지 않는 별도 있지만 많은 별들이 불이 타죠. 그런데 그 사이로 왕래하던 덮는 그룹. 여기 지금 본문 아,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네 생물이 나오는데 아, 주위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 보면은 너 덮는 그룹아 그랬습니다.
덮는 그룹이 또 하나 있었던 얘기죠. 근데 그 그룹이 쫓겨났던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이 그들을, 그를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또 선지자 이사야가 증거했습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 덮는 그룹으로 쫓겨난 그 존재가 이름이 뭐라는 게 나옵니다. 거기 보게 되면은 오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이렇게 말씀했어요. 루시퍼가 나오죠. 근데 우리 개역성경에 보게 되면은 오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이렇게 나옵니다. 계명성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있는 것처럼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다. 계명성이 바로 한자로 하면 새벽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진짜 그리스도가 새벽별이고 가짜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어, 가짜 그리스도인 적그리스도가 되는 이 루시퍼는 어, 적그리스도로서 진짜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는 하나님의 보호자를 덮는 그룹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에스겔서를 보게 되면 그가 모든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던 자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루시퍼 자리에 계명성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킹제임스 성경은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한 그 원문으로부터 하나님 말씀이 하나도 훼손되지 않고 잘 보존돼서, 보존돼서 지금까지 이런 성경입니다. 영국은 이 성경을 온 세계로 다 빅토리아 여왕 때 이것을 배포했을 때 그 나라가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됐고 모든 나라를 정복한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성경을 버리고 캐토릭을 받아들였을 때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아니라 해가 뜨지 않는 나라가 돼버렸고 홍콩까지도 다 빼앗기고 왕실까지도 망신을 당하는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을 우리가 보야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침의 아들 루시퍼가 바로 땅에 찍혔다. 바로 이 존재가 에덴 동산의 뱀의 형상으로 찾아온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탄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둔갑을 합니다. 뱀으로, 용으로 이렇게 둔갑을 하죠. 빛의 천사로, 광명의 천사로, 어, 남자들로 또 사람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타락한 천사들이 옛날에 아, 창세기 육 장에 보게 되면은 아, 미남들로 내려와서 미녀들과 결혼해서 거인들을 낳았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들을 멸하기 위해서 홍수를 내려서 다 멸했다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아, 우리 계속해서 아, 사 장 칠 절 팔 절을 한번 보실까요? 아, 첫째 짐승은 사자 같고 둘째 짐승은 송아지 같으며 셋째 짐승은 사람과 같은 얼굴을 가졌고 넷째 짐승은 날아다니는 독수리 같더라. 네 짐승들은 각, 각각 자기 주위에 여섯 개의 날개를 가졌고 안쪽에는 눈들로 가득하더라. 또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말하기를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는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창조물들의 찬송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속해서 찬송을 드려야 됩니다. 다윗도 고백하기를 내가 하루에 일곱 번씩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루에 세 번 아침과 정오와 저녁에 하나님께 기도드린다고 그랬습니다. 다윗은 바쁜 왕이었지만 그렇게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이켜볼 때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송하는지, 불평하고 불만하는 시간과 찬송하는 시간과 비교해 볼 때 참으로 우리의 삶이 회복이 되고 회개를 해야 될 줄 압니다. 여기에 나타난 이 모습들을 보게 되면 하나의 얼굴은 사자 같고 또 하나는 송아지 같고 또 사람 같고 독수리 같다. 결국은 하나님의 창조물을 대표하는 존재다 아니겠습니까? 사자는 들짐승의 대표요, 송아지는 가축의 대표요, 그 다음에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 그대로죠. 아담의 형상. 아, 우리 주님도 그 형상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독수리는 바로 날짐승의 그러한 대표죠. 아, 여기 에스겔, 아, 에스겔서에 나타난 그러한 그룹들은 바퀴가 있는데 여기는 바퀴가 없습니다. 아마 그들이 움직일 때 바퀴가, 아, 바퀴를 따라 움직이는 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서에도 보게 되면은, 아, 에스겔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네 생물이 나오는데 그 모습이 나오는데 그들은 사람의 모습을 가졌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마귀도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죠. 천사는 남성으로 나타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아들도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요한, 아, 에스겔서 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은 그 에스겔에 나타난 그 얼굴 보면은 각자가 각기 네 얼굴을 가졌다. 아, 지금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얼굴 다르죠. 요한계시록은 나타난 그 네 생물은 사도 요한이 가만히 보좌 주위에 서 있는 짐승을 봤기 때문에 그렇지만 움직일 때 그들의 사면을 다 볼 때는 모든 짐승이 각 네 얼굴을 가졌다는 것을 여기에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십 장 십사 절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각기 네 얼굴을 가졌는데 첫째 얼굴은 그룹의 얼굴이요. 그룹의 얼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둘째 얼굴은 사람의 얼굴이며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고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근데 요한, 요 에스겔서 일 장 십 절에 보면은 네 얼굴이 사람과 사자와 황소와 독수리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룹의 얼굴이 황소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송아지가 아니고 황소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황소라는 이 사탄의 하늘의 그 존재에서 덮는 그룹을 있을 때 그 모습이 황소다. 여러분 기억나는 게 없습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모세를 따라 광야에 나왔습니다. 그들은 결국 하나님을 배반하고 모세가 시내산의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라. 그래가지고 그들이 어, 그 아론에게 모든 금을 나가져왔을 때 금을 집어넣으니까 거기서 송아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황소가 나왔단 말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결국은 사탄이는 그 황소의 얼굴로 해서 사람들에게 경배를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아, 우리가 한번 요약을 해본다면은 말씀을 요약해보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탄의 존재를 밝히는 것입니다. 북쪽 셋째 하늘 유리바다 위에 있는 보좌에 하나님의 인격과 영광이 어떤 사람도 거하거나 접근할 수 없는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오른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앉아 계십니다. 그 보좌 주위에는 네 그룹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름 부음 받은 덮는 그룹은 황소의 얼굴을 가졌다고 그랬습니다. 그 이름이 루시퍼라고 그랬습니다. 죄 때문에 뱀이라 불리우는 붉은 용으로 타락한 그는 금송아지로 형태로 돼가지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경배를 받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왜 그렇게 금송아지 만들었다고 하나님께서 진노해가지고 그들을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모세의 기도로 그들을 살려줬지만은 결국 금송아지를 다 갈아가지고 그 간 것을 물에 타가지고 백성들에게 먹여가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삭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무엇을 섬겼습니까? 바알을 섬겼습니다. 바알이 영어로 bull입니다. Bull, 황소입니다. 결국 바알이라는 것 뒤에 사탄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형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캘리포니아에 칠십칠 년에 왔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 아, fireplace 위에 황소의 뿔을 다 해놓고 있더라고요. 아, 처음엔 상당히 멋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도 영적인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걸 잘 알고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는 아직까지도 사람들에게 경배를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인도를 보세요. 소가 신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소를 못 먹습니다. 그 가난한 나라 먹을 게 없는데 소고기를 못 먹으니까 얼마나 가난하고 영양실조에 걸려 있습니까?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요즘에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소를 수출하고 그 대가로 돼지를 수입해서 맛봤고 먹는 데입니다. 이거야말로 참 눈 가리고 앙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자기 신들을 다른 사람에게 먹히게 해줍니까? 이거야말로 이거는 참 사람이 배고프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죄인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하늘 보좌에 있는 그 천사들 네 생물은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세 번 찬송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찬송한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 참 무슨 얘기 하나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배운 사람들까지도 말이죠. 뭐 사업하기 전에 꼭 고사를 지내고 돼지 머리를 갖다 놓고 거기다 절을 합니다. 얼마 전에 한국의 과학자들이 북극의 극지방에 탐험하러 갔는데, 조사로 갔는데, 아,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 분이 그럽니다. 큰일 났다고 그래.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돼지 머리를 안 가져왔다고 그랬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더니 종이에다가 돼지 머리를 그려가지고 거기다 절을 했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의 지금 현상입니다. 우리가 많이 기도해야 되고 정말 한국에 있는 뭐 악한 마귀의 영들을 다 몰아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저들을 변화시켜야 될 줄 압니다. 우리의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미국 사시는 분들 한국으로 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그럼 계속해서 구 절, 십 절, 십일 절 우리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 짐승들이 보좌에 앉으시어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신 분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릴 때 스물네 장로가 보좌에 앉으신 분께 엎드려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시는 분께 경배하며 그들의 면류관을 그 보좌 앞에 던지며 말씀드리기를 오 주여, 주께서는 영광과 존귀와 권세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니 이는 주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으며 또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더라. 여기서 우리는 하늘 보좌에서 경배받으시는 하나님이 생물들과 스물네 장로로부터 경배를 받으시는데 이 이십사 장로들은 자기의 면류관을 다 보좌에 던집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진 만큼 면류관을 받을 텐데 이 면류관을 우리도 주의 보좌에 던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주님의 영광에 참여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장면들은 사도 요한이 하늘에 들림받아서 본 장면들입니다. 이리 올라가라는 소리를 듣고 올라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이 공중에 계시면 이리 올라가라 할 때 우리도 올라갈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다 올라가야 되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정결한 삶을 살고 우리가 예수의 말씀과 또 예수의 피로 깨끗함을 받아서 화장을 하고 주님 앞에 신부로, 정결한 신부로 올라갈 것입니다. 우리는 이틀 동안 이천 년 동안 은혜 시대에 우리는 깨끗함을 받고 정결한 삶을 받아 성화되어서 주님을 만날 때 영광스럽게 만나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사탄의 정체를 밝혀주시고 또 하늘 보좌에서 찬송소리를 우리에 듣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도 주님이 이리 올라가면 올라가서 이 광경을 우리도 볼 것을 소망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북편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며 주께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드리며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나이다. 아멘.